자소서, 이력서만 열심히 쓰고 있는 당신, 매일매일 무기력한 상황에 어떤 거부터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 모를 당신에게 들려주는 뜻밖의 자격증으로 음악 선생님을 합격하게 된 날아라 수지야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따라와 주세요. 주세요. 당신 짠! <laughs> 안녕하세요. 날아라 수지야입니다. 저는 올해로 3년차 중학교에서 아이들을 만나고 수업을 하는 음악 선생님입니다. 저인 줄 알았겠습니까? 제가 서울에서 음악을 가르치는 음악 선생님이 될 수 있다라고 전혀 몰랐어요. 빽도 인맥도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심지어 경력도 한 줄 없었어요. 이렇게 합격할 수 있었던 비결이 바로 <laughs> 약간 우쿨렐레랑 좀 관련이 있어요. 사실 아시죠? 요즘 시대에 빽도 인맥도 없으면 서류에서 당연히 탈락되고요. 당연히 거들떠도 보지 않는 이력서가 돼요. 솔직히 말해서. 제가 처음 서울시 교육청에 들어가서 이력서를 엄청 열심히 쓸 때였어요. 음악 교과 관련된 모든 것들을 제가 다 넣었어요. 기간제 교사, 시간 강사, 자유학기 강사, 방과후 강사, 그냥 있는 대로 지원서를 다 썼습니다. 진짜 동네 카페에 앉아서 엄청 엄청 썼어요. 제가 확인해보니까 그날 쓴 이력서만 26개가 되더라고요. 말이 26개지 사실 학교마다 원하는 커리큘럼, 수업 계획안 달랐기 때문에 일일이 하나하나 다 제가 준비하고 커리큘럼 짜고 계획하고 이렇게 이렇게 가르칠 거예요. 전 이런 선생님이에요. 라는 거를 엄청 많이 준비해서 썼어요. 진짜로 토 나올 것 같더라고요. 근데 아무 곳에서도 연락이 오지 않았죠. 그럴 수밖에 없었죠. 제가 경력도 한 줄도 없었고 아는 사람도 한 명도 없었고 그냥 교육청 홈페이지에서 이력서를 엄청 쓴 거기 때문에 힘들었어요. 저 같은 평범한 사람이 그렇게 맨땅에 헤딩해서 토 나올 정도로 이력서를 쓰면서 어떤 생각이 드냐면요. 아, 정말 못해먹겠다. 너무 속이 막 울렁거리고 답답해서 정말 뛰쳐나가고 도망치고 싶은 마음이었어요. 근데 그때 발견했던 한 공고가 있었습니다. 우쿨렐레를 가르칠 수 있고 사랑과 판소리를 할 수 있는 사람, 그런 음악 선생님을 모신다라는 <laughs> 공고가 올라온 거예요. 좋아, 이걸 써야겠다 하고 이력서를 냈습니다. 왜냐면 저는 우쿨렐레 강사 자격증을 가지고 있었고 나름 고등학교 때 배운 사랑가가 생각이 났기 때문입니다. 열심히 어필했죠. 자소서에.
아, 저는 우쿨렐레 강사 자격증을 가지고 있고요. 아, 고등학교 때 배웠던 그 사랑가가 엄청 저는 인상 깊었고 너무 좋았고 제가 그렇게 우수한 성적을 받았고 막 이렇게 어필을 해서 자소서를 제출을 했어요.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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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으로 학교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삐! 이쯤 확인해야 될 사항이 있습니다. 수지는 과연 우쿨렐레 연주 실력이 뛰어난가?
<laughs> 사실 한 줄 터졌어요. <laughs> 솔직히 부끄럽습니다. <laughs> 왜냐면 이 우쿨렐레 강사 자격증 어떻게 땄냐고요? 저 속눈썹 연장하다가 땄어요. <laughs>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제가 20대 초반에 저희 언니 따라서 속눈썹 연장하러 한번 간 적이 있었어요. 그 샵에 갔는데 샵에서 속눈썹 연장을 받다가 저 연장해주시는 언니가
네, 수지 씨는 무슨 일 해요? 뭐 어떤 거 하세요? 전공이 뭐예요?
누워서 이렇게 막 저는 앞으로 뭐 해야 될지 잘 모르겠긴 하고요. 그래도 이렇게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 이런 이런 계획이 있긴 한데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얘기하고 있었는데
아, 저 최근에 전단지 받은 게 있는데 우쿨렐레를 가르쳐주고 강사 자격증을 딸 수 있는 협회에서 진행하는 수업이라고 하더라고요.
라면서 그 속눈썹 연장해주시는 언니가 저한테 전단지를 한 장 주시는 거예요.
우연히 그냥 길 지나가다가 받은 전단지인데 아, 그냥 줄게요. 뭐 관심 있으시면 해봐요.
하면서 저한테 주신 거예요. 근데 저도 앞으로 내가 어떤 걸 해야 될지 전혀 모르겠고 졸업하고 나서도 막막하니까 이거 한번 해볼까? 이렇게 해서 그냥 우쿨렐레 수업을 듣고 강사 자격증을 땄습니다. 사실상 그 이후로 우쿨렐레를 연주할 날이 없었어요. 그래서 부끄럽습니다. <laughs> 속눈썹 연장하다가 딴 그 우쿨렐레 자격증이 몇 년 후에 저의 이력서에 한 줄기 빛이 되어 주었습니다. 물론 면접 보러 가기 전에 저 열심히 우쿨렐레 연습했어요. 다시 찾아가지고 인터넷 검색해서 열심히 연습하고요. 사랑가도 사랑 사랑. <laughs> 국악 전공이 아니에요. 우쿨렐레 메고 판소리 막 목 풀어가지고 연습하고 교감 선생님과 음악 선생님 앞에서 첫 면접을 보고 음악 수업 시험까지 해서 합격을 했던 거죠. 그렇게 처음 학교를 뚫고 난 다음부터는 그나마 한 줄 이력서가 생겨서 그런지 가끔 연락이 오는 학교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유학기 수업도 하게 되고 또 음악 교과 수업을 계속 진행하게도 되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프리랜서로서 음악 강사로서 뮤지컬 강사로서 지금까지 이렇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청년 실업, 취업난, 엄청나게 막막하고 어려운 우리 청년의 때에 도대체 뭘 해야 될지 모르겠고 어떤 걸 준비해야 될지 어떤 게 스펙이 될지 전혀 모르겠고 막막한 상황에 일단 일단 뭐라도 하세요. 그게 제가 오늘 하고 싶은 이야기예요. 지금도 사실 저도 마찬가지예요. 프리랜서로 계속 계약하기 때문에 앞으로 어떤 일을 해야 될지 계속 어떤 걸 준비해야 될지 고민도 많고 걱정도 많습니다. 하지만 일단 뭐라도 하려고 피아노도 연습하고 할 수 있는 것들을 조금 조금씩 하고 있어요. 그냥 무엇이든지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그게 나중에 여러분들에게 5년이 지나고 10년이 지나서 언제 그게 짠 빛이 될지 모르거든요. 마지막으로 하나 생각한 게 있어요. 나무가 커다랗게 앞에 있어서 그 나무를 베기 위해서 내가 막 주먹으로 치고 발로 막 차고 도끼로 찍고 톱으로 자르고 계속 계속 마지막 딱 잘릴 때까지 도전하고 시도를 해야 돼요. 발로 차는 게 효율적인지 톱으로 자르는 게 효율적인지 잘 모르잖아요. 사실 경력, 노하우 이런 거 잘 없는 세대잖아요. 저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면 뭐 해야 될지 어떻게 해야 될지 뭐가 더 효율적일지 따지고 생각하고 고민하는 것보다 거기에 시간을 투자하면서 내가 애쓰고 막 힘들어하면서 좌절하는 것보다 일단 뭐라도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들고 있는 게 톱인지 젓가락인지 아무것도 모르고 일단 시도했는데 그렇게 5년이 10년이 지났을 때 어느 날 마지막에 마지막 한 방을 팍 찔렀을 때 그게 탁 터져가지고 나무가 북 쓰러지는 것처럼 꼭 해내자고요. 분명히 언젠가 그 작은 게 여러분들의 소중한 가치를 만들어 줄 거니까요. 날아봅시다.
유튜브도 사실은 뭐 해야 될지 몰라서 <laughs> 이렇게 조금 조금씩 업로드 시키고 있는 거예요. 댓글은 정말 저한테 진짜 큰 힘이 되거든요. 같이 소통하고 서로 힘을 내는 그런 우리가 되어봅시다. <laughs>